오늘은 초등 영어 말하기 첫 차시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 학습 앱 4종 설치하기. 두 번째, 알파벳 이름과 소리 학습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세 번째, 알파벳 이름 훈련, chant를 시작해 볼 거예요. A부터 D는 선생님과 함께, E부터 J는 학생 스스로 연습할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학습 확인 및 점검을 할 거예요. 그리고 가정에서는 알파벳 대문자 쓰기 연습을 시작할게요. 자, 준비되셨죠?
넵.
첫 번째, 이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학습 앱이 필요해요. 네 가지가 필요한데요. 당연히 스마트 부모 앱을 설치해야죠. 그리고 우리 밴드 학습을 시작할 거예요. 스스로 공부해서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지 밴드로 우리 학습 영상을 공유해 보자고요. 세 번째, 모비즌을 설치할 거예요. 내가 핸드폰으로 수업하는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네 번째, 메리엄 웹스터. 여러분, 정말 좋은 영어 발음을 하고 싶으시죠? 메리엄 웹스터 앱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One more time.
A,
A,
B,
B,
C,
C, D,
D, E,
E,
F,
F,
G,
G,
H,
H,
I,
I,
J,
J,
K,
K,
L,
L, M,
M, N,
N,
O,
O, P, Q, R,
P, Q, R, S,
S,
T,
T, U, V, W, X,
U, V, W, X, Y, Z.
Y, Z.
첫 번째 질문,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알파벳은 26개입니다. 대문자와 소문자가 따로 있습니다. 자음과 모음이 있는데 모음은 A, E, I, O, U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알파벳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한글어로 기역, 아, 지읒, 오, 기역으로 발음하면 알아들을 수가 없죠. 가족이라고 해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영어도 B, A, G라고 하면 알아들을 수가 없죠. B, B, A, A, G, G, B, bag 이렇게 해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 그러면 알파벳의 소리는 무엇일까요?
알파벳에 이름이 있다면 알파벳의 별명처럼 소리도 있습니다.
A, A, B, B, C, K, D, D.
이번에는 알파벳 이름 학습 방법 구분 동작 5단계를 배워볼게요. 첫 번째, 키워드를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N은 크고 강하게. 2단계, 첫 번째 입모양을 소리내지 말고 만들어 보세요. 3단계, 두 번째 입모양을 이번에도 소리내지 말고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4단계, 소리내지 말고 첫 번째, 두 번째 입모양을 연결해서 얘기해 보는 거예요. 5단계, 이번에는 소리를 한번 확인해 보죠. 클릭, 따라할게요. A, A, A.
키워드.
N은 크고 강하게.
첫 번째, 두 번째, 연결, 클릭.
A, A, A.
키워드.
입술의 힘.
첫 번째, 두 번째, 연결, 클릭.
B, B, B.
키워드.
S, C.
첫 번째, 두 번째, 연결, 클릭.
C, C, C.
키워드.
혀끝 윗니 뒤 잇몸.
첫 번째, 두 번째, 연결, 클릭.
D, D, D.